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마지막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해빙기를 맞아 동대문구가 시설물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도입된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제 계도기간이 오는 5월 31일 종료됩니다. 동대문구가 구민들의 자전거 이용 편의를 위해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를 4월부터 운영합니다. 서울의 숨은 벚꽃 명소인 장안 벚꽃길에서 오는 4월 5일부터 6일까지 2025 동대문구 봄꽃축제가 펼쳐집니다. 해빙기를 맞아 동대문구가 시설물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동대문구가 2월 17일부터 3월 28일까지 도로, 옹벽, 건설 현장 등 100개소 시설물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구는 민간 전문가와 함께 현장을 점검해 경미한 사항은 즉시 조치하고 중대한 결함이 발견될 경우 정밀 안전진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3월 17일 답십리동 신축 건설 현장을 직접 방문해 지반 침하와 구조물 균열, 건설 장비 안전점검, 안전시설 설치 여부 등을 중점적으로 살폈습니다. 구는 겨울철 폭설과 한파로 지반이 약해졌을 가능성이 크다며 철저한 점검과 신속한 조치로 더욱 안전한 동대문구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도입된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제 계도기간이 오는 5월 31일 종료됩니다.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제는 보증금 6천만 원 초과 또는 월세 30만 원 초과 계약을 대상으로 계약 체결 후 30일 이내에 신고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신고는 동주민센터 방문이나 온라인을 통해 가능합니다. 구는 계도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아직 신고하지 않은 계약건에 대해 빠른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임차인의 법적 보호를 위해 전입신고, 계약신고, 확정일자 세 가지를 반드시 받을 것을 강조했습니다. 5월 31일 이후 미신고자나 거짓 신고자에게는 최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구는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제도인 만큼 대상자는 기한 내 신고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동대문구가 구민들의 자전거 이용 편의를 위해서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를 4월부터 운영합니다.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는 수리센터 방문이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지난해 처음 도입돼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올해도 4월 4일 이문1동 주민센터를 시작으로 매주 금요일마다 각동 주민센터에서 운영됩니다. 기본적인 점검과 간단한 수리는 무료로 진행되며 부품 교체가 필요한 경우 유상 수리도 가능합니다. 올해는 자전거 세척 서비스도 추가됐습니다. 하반기에는 수리센터를 아파트 단지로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로 선착순 접수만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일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의 숨은 벚꽃 명소인 장안 벚꽃길에서 오는 4월 5일부터 6일까지 2025 동대문구 봄꽃축제가 펼쳐집니다. 약 5km에 걸친 벚꽃 터널이 장관을 이루는 장안 벚꽃길에서는 주간에는 지역 예술단체의 공연이 진행되고 저녁에는 화려한 야간 조명 속에서 개막식과 축하 공연이 열립니다. 특히 5일 저녁에는 비보이팀 갬블러 크루와 가수 김연자, 클라시의 무대가 준비돼 축제의 열기를 더할 예정입니다. 둘째 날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거북이 마라톤 대회와 야외 영화 상영이 진행되며 다양한 체험 부스와 플리마켓, 먹거리 부스도 마련됩니다. 한편 축제 전후로 포토존과 야광경관 조명이 조성돼 3월 26일부터 4월 16일까지 아름다운 벚꽃길을 더욱 화려하게 밝힐 전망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온도차가 크기 때문에 우리의 면역 체계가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데요. 특히 봄철은 꽃가루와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서 호흡기 질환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변화는 감기, 비염, 피부 트러블 등을 유발할 수 있어서 예방이 중요한데요. 대상포진 역시 면역 떨어지는 요즘 주의해야 할 질환입니다. 특히 면역 저하자나 어르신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동대문구에서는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폐렴구균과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무료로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대상을 미리 확인하셔서 안전한 환절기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